그런 이단들이 왜 발생할까요? 바로 성경 때문입니다. 성경을 교회의 가르침과 전통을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위험하게 해석을 했기 때문입니다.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성경 말씀을 어떠한 개인 소유의 재산이 있으면 안 된다고 주장하면서 극한의 가난을 실천하는 것은 물론이고, 교회도 어떤 재산을 소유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거나 육체는 악한 것이니 결혼을 금지하고 육식을 하지 않고 심지어는 악한 육신을 버리는 것, 즉 자살까지 옹호하는 생명 경시 사상까지. 지금 우리나라의 사이비들도 바로 성경을 근거로 그들의 신학을 주장하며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고 금전을 갈취하고 성적인 착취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당 알려주는 남편입니다. 가톨릭 교회는 신자들이 성경을 못 읽게 일부러 숨겼다더라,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종교 분열 역사에 대한 가장 큰 오해 중 하나인 이 문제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외국 성당들을 보면 뭔가 엄청 장식이 화려하죠. 성스러운 느낌이 나게 하는 스테인드 글라스부터 많은 그림, 조각상 등등이 무척 많습니다. 왜 이렇게 교회는 예술가들에게 돈을 많이 투자해서 이런 예술 작품들을 성당에 장식하도록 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성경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문맹률이 거의 없죠. 하지만 당장 돌아가신 저의 할머니만 해도 글을 쓸 줄 모르셨습니다. 한글이라는 쉬운 글자가 있는데도 말이죠. 하물며 중세 유럽은 어땠을까요? 문맹인 사람들이 무척 많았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을 알려주기 위해선 글보다는 그림, 조각 등 시각으로 보이고 직관적인 자료로 성경 말씀을 설명해 주는 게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비싼 돈을 주고 예술가들에게 그림과 조각, 스테인드 글라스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그래서 당시 성당 스테인드 글라스와 성화들을 가난한 이들의 성경이라고 불렀습니다. 글을 모르는 이들도 그림을 보며 구원의 역사를 배울 수 있었던 것이죠. 혹시 그런 성상들이 우상은 아니냐? 십계명에 우상을 만들지 마라라는 것을 어기는 것 아니냐 하는 것은 제가 위에 알려드린 영상을 가셔서 오해를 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성경책 가격이 일반 사람들이 성경을 사서 집에 하나씩 가질 수 없을 만큼 너무 비쌌습니다. 천사백오십 년 금속 활자가 발명되어 저렴하게 구텐베르크 성경을 판매할 수가 있었는데 그 가격이 일반 노동자의 일 년 임금만큼이었다는 겁니다. 한 삼천만 원쯤 했겠죠? 금속 활자로 인쇄한 성경이 그 정도인데 사람이 직접 쓴 필사본은 한 일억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웬만한 평신도 개인이 성경책을 소유하긴 어려웠습니다. 엄청난 부유층이 장식용으로 성경을 구입하는 게 일반적이었죠. 여기서 한 가지 더. 가톨릭 교회가 평신도의 성경을 읽는 것을 아예 막았다라는 오해를 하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다만 그 오해가 어디서 나왔냐? 천이백이십구 년 툴루즈 공의회에서 평신도가 성경책을 소유할 수 없도록 하는 결정을 두고 개신교에서 그런 비판을 하는 것인데, 그 당시 발도파와 카타리파라는 이단들이 남프랑스 중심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그런 이단들이 왜 발생할까요? 바로 성경 때문입니다. 성경을 교회의 가르침과 전통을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위험하게 해석을 했기 때문입니다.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는 성경 말씀을 어떠한 개인 소유의 재산이 있으면 안 된다고 주장하면서 극한의 가난을 실천하는 것은 물론이고, 교회도 어떤 재산을 소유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거나 육체는 악한 것이니 결혼을 금지하고 육식을 하지 않고 심지어는 악한 육신을 버리는 것, 즉 살까지 옹호하는 생명 경시 사상까지. 지금 우리나라의 사이비들도 바로 성경을 근거로 그들의 신학을 주장하며 많은 사람들을 현혹하고 금전을 갈취하고 성적인 착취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단인 발도파와 카타리파들을 막으려고 남프랑스 툴루즈 지방에 한정해서 성경을 개인이 소지하지 말라는 조치를 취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편적인 가톨릭 교회법으로 간주하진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다른 지방에선 성경을 소유하고 읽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실제로 툴루즈 공의 이전과 이후에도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등지에서는 각 지역 언어로 번역된 성경이 존재했고 교회의 허가 아래 유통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이백 년이 지나고 천사백오십 년 금속 활자가 발명돼서 그래도 성경책이 비교적 저렴하게 배포가 되니까 교회와 사람들은 성경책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다만 교회는 이단들의 발생을 막기 위하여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을 막고 다른 언어로 번역을 하면서 발생되는 의미의 변질의 위험성을 막고자 성경을 라틴어로만 쓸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러니 일반 민중들은 더욱 읽기가 어려웠죠. 하지만 십육 세기부터는 가톨릭 교회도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페인의 시스네로스라는 추기경이 천오백이 년 다언어 성경 번역본을 제작하기 시작했고 그것이 천오백십칠 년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십칠 년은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발표한 해이기도 합니다. 천오백이십 년 교회는 시스네로스의 다언어 성경 번역본을 공식 승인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루터는 가톨릭 교회로부터 파문당했습니다. 천오백이십이 년 루터는 신약 성경을 겨우 십일 주 만에 독일어로 번역한 성경을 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삼십사 년 구약 독일어 번역 성경을 출간했습니다. 그러면서 루터는 원문의 의미를 지나치게 자유롭게 번역하거나 임의로 변경했습니다. 특히 자신의 신학적 관점, 오직 믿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구절에 오직이라는 단어를 추가해서 행위의 중요성을 약화시키고 오직 믿음만 강조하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루터 이전에도 사실 독일어 번역 성경 인쇄본은 존재했습니다. 천사백육십육 년 도미니코 수사인 요한 렐라흐가 번역한 멘텔 성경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는 루터보다 무려 오십육 년이나 앞선 최초의 독일어 인쇄 성경이었습니다. 다만 가톨릭 교회는 이 번역을 공식적으로 승인하진 않았습니다. 번역의 정확성에 대한 신중한 검토가 필요했기 때문이죠. 다만 동시에 출판을 금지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는 평신도들의 성경 접근을 원천적으로 막으려는 의도는 아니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대목입니다. 우리는 당시 가톨릭 교회의 성경 번역에 대한 교회의 조심스러움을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칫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교회의 가르침을 왜곡하고 신자들을 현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생기는 여러 기독교 기반의 사이비 종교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그것을 방지하고 막을 책임이 있지 않을까요?
지금의 내용을 종합해보면 가톨릭 교회가 성경을 숨겼다는 주장은 역사적 사실과는 거리가 멉니다. 성경의 가치를 누구보다 소중히 여겼기에 그 의미가 왜곡되지 않도록 신중을 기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이러한 노력이 정말 종교 분열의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지난 세 번의 영상으로 우리는 종교 분열에 대한 가톨릭의 오해를 좀 풀어봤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앞으로는 종교개혁이라고 부르기보다 종교분열 또는 개신교 개혁이라는 말로 불렀으면 좋겠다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이 재밌었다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개신교에서 반종교개혁이라고 부르는 가톨릭 개혁에 대해서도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